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앵커 문다연입니다. 오늘의 주요 경제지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 지난 금요일 모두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어지고는 있지만 대화를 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에 좀 오르는 모습이었는데요. 저가 매수세도 들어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지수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나스닥 일 퍼센트대 상승 보였습니다. 만 삼천팔백 선이고요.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 퍼센트가량 오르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천이백팔십 선 유지하고 있고요. 골드는 연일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천구백십까지 오르는 모습이었고요. 테슬라와 코인베이스 엇갈리면서 마감했습니다. 테슬라는 일 퍼센트대 상승, 코인베이스 일 퍼센트대 하락 마감했습니다. 비트코인이 달러 기준으로 다시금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만 칠천육백 선까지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코인 주요 암호화폐 시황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다시금 하락폭을 키우는데 좀 무게가 실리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은 있는데요. 일주일 상승률을 기준으로 본다면 골렘 같은 경우가 사십육 퍼센트, 웨이브와 아르고, 누사이퍼가 삼십 퍼센트대 상승 보였습니다. 어, 특별한 호재가 있어서 오르는 경우가 많지 않다 보니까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 급락도 주의하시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의 코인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비트코인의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네, 요즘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는 아무래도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슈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떤 대응이 필요한지 세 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나리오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데요. 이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어, 있을 이 삼월에 연준 에프오엠씨에서 결정되는 금리가 좀 인상폭이 예상치를 하회를 하고 침공도 소강 국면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긴 합니다. 지난달에는 인플레이션이 좀 화두로 떠오르면서 금리 인상 우려에 이제 가상자산, 암호화폐 시장도 동반 하락을 했었는데요. 금리 인상폭이 예상치를 하회한다면 다시금 암호화폐 시장이 살아날 수 있겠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어, 시나리오는 가장 좀 불확실한 시나리오가 될 것 같은데요. 침공 사태가 심화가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이 떨어질 것이다. 반대로 또 오를 것이다. 이렇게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떨어진다고 보는 쪽은 이 사태가 좀 더 악화가 되면 암호화폐보다는 좀 더 안전자산 쪽으로 투자하려는 심리가 커지기 때문에 가상자산 시장이 좀 위축될 것이다 라는 보-, 입장이 있고, 어, 이번에 우크라이나 침공이 고조됐을 때도 비트코인이 가격이 하락했지만 금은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대로 또 상승한다고 보는 쪽은 가상자산이 이 위기 상황에 빛을 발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지 않은 시나리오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사태가 더 심각해지면 미국이 생각보다 높은 제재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태에 좀 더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걸켜있는 이 유럽에서도 강한 제재를 들어올 수 있는데요. 어, 침공 사태가 심화가 된다면 무엇보다 이 투자 심리가 좀 더 위축이 되고 공포 심리가 좀 팽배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락폭이 예상치를 좀 더 넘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시나리오가 나온다면 공격적인 투자를 좀 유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 한번 짚어봤는데요. 이런 큰 사건이 나올 때마다 각자의 시나리오를 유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슈 보겠습니다. 네, 테라의 루나가 시총을 솔라나를 추월했습니다. 카르다노 에이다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네, 테라의 네이티브 토큰이죠. 루나가 시가총액이 솔라나를 추월했습니다. 루나가 급등하는 이유를 짚어본다면 이 루나의 안정화를 위한 엘에프지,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가 최근 십억 달러를 조달하면서 테라 생태계가 더 활성화됐기 때문인데요. 루나는 이 테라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티를 기반으로 한 이 디파이 앵커 프로토콜의 자금 조달하는데 좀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은 좀 지속적인 가격 하락을 보여왔는데요. 이번에는 또 테라의 생태계 지원과 이 지원금을 관리하는 비영리 조직이죠. 엘에프지가 드디어 이 자금 조달에 성공을 해서 앵커 프로토콜의 준비금을 지원할 수 있다라는 소식에 루나가 연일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연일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앞으로도 테라의 생태계 확장과 함께 루나코인의 가격 상승도 쭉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이슈 보겠습니다. 상위 천 개 이더리움 고래 지갑에서는 프랙스와 밈코인이 매집되고 있습니다. 네, 웨일스탯에 따르면 상위 천 개 고래 지갑들을 본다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가장 많이 한번 매집한 코인들을 보겠습니다. 일 위가 프랙스였고요. 이 위가 밈코인, 삼 위가 이더리움이었습니다. 사 위에는 또 시바이누 코인이 있었고요. 오 위는 베이직 어텐션 토큰, 육 위가 어, 디센트럴랜드 마나였습니다. 웨일스탯은 이제 거래소와 프로젝트 지갑을 제외한 상위 천 개 이더리움 고래들의 지갑 설, 어, 지갑 상태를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하락장에서 우리가 어떤 코인들을 매집하면 좋을지 또 고래들은 얼마나 어떻게 매집하고 있는지 보는 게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코인 이슈까지 살펴봤습니다. 저는 잠시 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